액티브싱어 이에서 극적인 반전을 이루며 준결승에 진출한 강문경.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적인 무대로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무대 밖 그의 삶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랜 경력을 가진 그가 실제로 얼마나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을까요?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벌어들이는 수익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특히 액티브싱어 이 출연을 통해 강문경이 받은 출연료도 화제입니다. 일부에서는 그가 높은 출연료를 받는 참가자 중 한 명이라고 추측하고 있지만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가 소유한 부동산에 대한 루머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과연 사실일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강문경의 실재산 규모와 출연료, 그리고 그가 보유한 부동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문경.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액티브싱어 이에서 준결승에 진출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된 그 화려한 무대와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과연 무대 뒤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의 수입과 재산, 그리고 그가 소유한 부동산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많은 팬들은 강문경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어디에 투자하며 살아가는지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그가 소유한 부동산이 억 소리 나는 가치일 것이라는 추측도 이어지고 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강문경이 액티브싱어 이 출연을 통해 받은 출연료가 무려 이 점 오공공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다. 이는 웬만한 가수들이 몇 번의 무대를 소화해야 받을 수 있는 금액이며 그의 존재감과 영향력이 얼마나 막강한지를 그대로 보여준다. 그렇다면 단 한 번의 방송 출연으로도 큰 수익을 올리는 강문경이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통해 축적한 자산은 과연 어느 정도일까? 단순히 출연료만으로도 수억 원을 벌어들이는 그가 행사, 광고, 부동산 투자까지 병행하고 있다면 그의 실질적인 재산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지도 모른다. 더욱이 화려한 무대 뒤에서 철저한 자기관리와 경제적 감각을 겸비한 그가 어떤 방식으로 자산을 불려왔는지, 그리고 그가 소유한 부동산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지금부터 우리가 알지 못했던 강문경의 숨겨진 재산과 그의 수익 구조를 하나씩 파헤쳐보자. 이번 기사에서는 강문경의 실재산 규모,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 그리고 소문이 무성한 그의 부동산 투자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다. 강문경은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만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다양한 수익원을 보유한 말 그대로 수익 다각화의 달인이다. 그의 주요 수입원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현재 별표 액티브싱어 이 별표에서 강문경이 받은 출연료는 이 점 오공공만 원으로 확인되었다. 이 금액은 트로트 가수들의 평균 출연료를 훨씬 웃도는 금액으로 그의 인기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다. 보통 신인 가수들은 티비 프로그램 출연 시 오백만 원에서 일 점 영영영만 원 사이의 출연료를 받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강문경은 오랜 경력과 인지도를 바탕으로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현재 대중의 높은 관심을 받고 있음을 방증한다. 게다가 별표 액티브싱어 이 별표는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가수들의 자존심 대결이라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제작진도 화제성을 높이기 위해 인기 참가자들에게 거액의 출연료를 지급하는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강문경은 과연 방송 출연만으로 얼마를 벌어들이고 있을까? 그의 바쁜 스케줄을 고려하면 수입 규모는 결코 평범하지 않다. 지난 일 년 동안 그가 출연한 방송 프로그램만 해도 무려 스무 편 이상에 달한다. 여기에 각 회당 이 점 오공공만 원이라는 출연료를 곱하면 단순 계산으로도 출연료 수익만 약 오억 원 이상을 기록한 셈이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기본적인 수치일 뿐이다. 실제로는 스페셜 방송, 특별 공연, 추가 출연료 협상 등을 통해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벌었을 가능성이 크다. 게다가 강문경의 인지도가 상승함에 따라 그의 출연료는 꾸준히 오르고 있으며 향후 출연하는 프로그램에서는 더 높은 금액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단순히 방송 출연료만으로도 억 단위의 수익을 올리는 그가 행사와 광고까지 합친다면 도대체 얼마를 벌고 있을까? 지금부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강문경의 진짜 수익 구조를 하나씩 살펴보자. 트로트 가수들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는 바로 행사 출연이다. 강문경은 방송 외에도 전국 각지에서 콘서트와 행사 무대에 서고 있다. 현재 강문경의 일 회 행사 출연료는 약 삼 점 영영영만 원에서 오 점 영영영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는 한 달에 최소 십 회 이상의 행사를 소화한다는 것. 이를 계산하면 한 달에 행사 수입만 삼억 원에서 오억 원 이상을 벌어들이고 있다는 추측이 가능하다. 강문경은 최근 씨에프 업계에서도 러브콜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가 중장년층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건강식품, 자동차, 금융업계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광고 모델로 섭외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 현재까지 강문경이 출연한 광고는 총 세 건. 그 중에서도 한 건강식품 브랜드와 체결한 광고 계약은 일 년 기준 십억 원 상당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강문경의 수입만 해도 이미 억 단위로 넘쳐나지만 그가 얼마나 부동산 재벌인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고 있다. 현재 강문경이 소유한 부동산은 다음과 같다. 강문경이 거주 중인 곳은 서울 강남구의 한 고급 아파트로 알려져 있다. 이 아파트는 연예인과 기업 씨이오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하며 현재 시세는 약 삼십억 원 정도로 추정된다. 그는 제주도에도 한 채의 별장을 소유하고 있다. 이 별장은 강문경이 콘서트와 방송 활동을 마친 후 휴식을 취하는 곳으로 제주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 현재 제주도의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 별장의 가치는 약 십오억 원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다. 강문경은 본인의 거주지뿐만 아니라 강남 일대의 수익형 부동산도 소유하고 있다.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는 강남에서 삼 층짜리 상가 건물을 보유 중이며 이 건물에서 발생하는 월 임대료만 해도 수천만 원에 이른다고 한다. 이처럼 강문경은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뛰어난 재테크 능력까지 갖춘 자수성가형 스타다. 무대 위에서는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철저한 자산관리로 탄탄한 경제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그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강문경의 한 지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강문경은 항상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투자에도 관심이 많고 재테크에 대한 공부도 꾸준히 하고 있다. 즉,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노력과 전략적인 선택의 결과라는 것이다. 강문경은 현재 액티브싱어 이 준결승에 진출하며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는 여전히 도전을 멈추지 않으며 앞으로도 음악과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항상 새로운 무대를 꿈꾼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음악을 전하고 싶다. 그렇다면 강문경의 미래는 어떨까? 그가 트로트 황제로 군림할 날이 올까? 강문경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아티스트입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감동을 선사하는 것은 물론이고 현명한 재테크와 사업 감각까지 겸비한 그는 진정한 성공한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강문경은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팬들과 소통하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의 행보가 기대되지 않나요? 강문경을 응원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의 무대를 즐기고 노래를 감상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것.
공식 에스엔에스 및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기. 콘서트와 방송에서 직접 응원하며 그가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지지하기. 더 많은 강문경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강문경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기사에서도 강문경의 새로운 이야기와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